가족들 평안하셨나요?
아멘.
오늘도 우리 찬양 받으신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리겠습니다. 예, 앞뒤좌우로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참 잘 오셨습니다. 예, 한번 따라하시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다시 한번 따라하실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탈무드에 보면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잘 살아라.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잘 살아라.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미국의 메트로라고 하는 잡지에 미국 버지니아에 사는 오스틴이라는 스물두 살 난 청년의 이야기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 오스틴은 어려서부터 먹을 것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만 과대 비만에 걸려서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뚱보라고 놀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심하게 왕따를 당하여 그는 결국 학교를 당하다가 학교를 다니다 학교를 포기합니다. 아, 그런데 이 오스틴이 마음의 결심을 해요. 그리고 도전을 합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고 식이요법을 하고 뼈를 깎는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 글쎄 일 년 만에 몸무게를 백사십육 킬로그램를 감량해요. 그리고 몸을 근육질 몸으로 바꿉니다. 그러자 텔레비전과 언론사에서 난리가 났어요. 와서 취재를 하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될 수 있었느냐. 그 후에 오스틴은 당당히 스포츠 의학을 전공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스틴은 정말 잘 살아서 그를 조롱하고 그를 놀렸던 자들을 오히려 부끄럽게 만들고 많은 자들에게 도전과 희망을 주는 잘 사는 인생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려는 어둠의 마귀 사탄의 세력이 있습니다. 이 어둠의 마귀 사탄의 세력을 이기려면 영적으로 잘 사는 자가 되어야 된다. 잘 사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둠을 이기려면 영적으로 잘 사는 자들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잘 살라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외우며 또 외우며 실천하며 살았던 쉐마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주셨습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란 이스라엘아 들으라. 누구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까? 잘 살려면 들으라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잘 사는 자가 되려면 들으라. 누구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듣지 못하면, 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잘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들으라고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 절에 뭐라고 합니까? 마귀 사탄을 이기고 우리가 영적으로 잘 살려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누구의 하나님이요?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 어머니의 하나님, 내 아버지 하나님, 그 누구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져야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고 영적으로 잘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너는 이 말씀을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그러니까 믿어져야 가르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으면 가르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것이 먼저예요? 가르치는 것이 먼저예요? 믿는 것이 먼저예요. 오늘 여기 있는 송 목사가 믿어지는 말씀을 전하지 않는데 여러분이 은혜가 되겠습니까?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눈에 보이기 전에 먼저 믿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믿으면 내가 보여주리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믿으면, 보여주시리라.
믿으면 보여주시리라.
믿을 때 보여주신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떻게 가르치라고 하십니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했다가 말하다가 기분 좋으면 하고 기분 안 좋으면 안 하고 은혜 받으면 하고 은혜 못 받으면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오늘 이렇게 주일날 교회 부지런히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을 내 손목에, 내 미간에, 문설주에, 밖에 문에다가 붙이면서까지 부지런히 가르치라. 아니 하나님, 숨도 못 쉬겠습니다. 그렇게 가르치다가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가르쳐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진다는 건 그냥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깊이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져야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시는 말씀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고 믿어진다. 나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 집중이 안 됩니다. 애를 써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그 이스라엘에 드러나는 쉐마의 말씀을 오늘은 신약 성경에 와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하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우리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은 뭐라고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런데 그 죽으신 주님을 하나님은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게 하셨고, 그 주님은 다시 재림의 주님으로 오실 것이다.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이 들리느냐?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하나님이 부활하게 하셨다는 사실이 들리느냐? 이 말씀이 신약에 와서 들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약에 와서는 십자가와 부활과 재림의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져야 하더라는 겁니다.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아 들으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깊은 은혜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끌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첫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님의 부활은 죽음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보고 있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사도와 형제들에게 성령이 부어졌죠. 성령이 충만히 부어지자 어떠한 역사가 일어납니까? 난리가 일어납니다. 소동이 일어납니다. 몸부림이 일어납니다. 갈등이 일어납니다. 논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눈으로 보면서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눈으로 보면서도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모습을 보고 조롱합니다. 술 취했다. 조롱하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짜 성령이 오시면 소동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진짜 성령이 오시면 갈등과 논쟁과 난리와 몸부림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진짜 성령이 오시면 논쟁이 일어납니다. 교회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몸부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픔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그것은 진짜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오늘도 예배를 드리면서 아무런 갈등이 없다. 아무런 몸부림이 없다. 그것은 성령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는 사실. 진짜 성령이 오시면 내 안에 몸부림이 일어납니다. 내 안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 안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몸부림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성령이 임하여서 성령 충만을 베드로가 받았더니 성령이 베드로에게 뭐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를 하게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설교는 성령 충만을 받은 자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고 선포하는 것이 설교라는 거예요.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회개하시오. 예수를 믿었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예수를 믿으시오. 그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였던 첫 번째 설교가 뭡니까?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이 현상은 인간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조작된 사건이 아니더라. 지금 온 세계 여러분 가장 어렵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가짜뉴스입니다. 이 조작된 뉴스, 인위적인. 그런데 진정한 성령이 오시면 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에 일어나는 이 몸부림과 모든 것들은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고 계시는 사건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요엘서의 말씀을, 그 예언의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 성령의 충만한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된 하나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사건만 따로 구분된 것이 아니라 이 성령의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진 하나의 사건이다. 그래서 여러분, 소위 성령 운동을 하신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성령 사역 가운데 일어나는 그 능력과 그 몸부림과 그러한 사건만을 가지고 얘기해요. 이 성령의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어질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진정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이십이 절에 세 단어로 말씀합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권능과 기사와 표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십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바라보면 우리의 병든 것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으로 죽은 것은 다시 주님께서 살아나게 하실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베드로가 십자가를 말합니다. 십자가는 여러분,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었답니다. 그런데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온 예수는 그 십자가를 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리고서 나중에 뭐라고 합니까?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편에서는 십자가는 지라고 한 것이지만 인간의 편에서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리고 피를 흘리며 조롱하는 자들의 비웃음 가운데 죽어가야 되는 형벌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놀라운 성령의 무서운 말씀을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아멘. 후반부에 보면 누가 주님을 죽게 하였다고요? 너희가 죽게 하였다. 처형하는 자들이 주님을 죽게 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죽게 한 것이다. 로마 병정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죽인 것이 아니라 지금 성령 충만을 받고 예배하며 기도하고 있는 너희가 죽인 것이다.
예수의 죽으심이 다른 사람이 죽였다라고 하면 그것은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를 내가 죽였다라고 하면 이건 엄청난 일인 거예요. 잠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수를 내가 죽였다라고 믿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령의 체험을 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 주님을 죽게 한 자가 바로 나이다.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아멘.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 부활은 우리의 연약함을 임마누엘로 온전케 하여 참 소망의 기쁨을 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을 죽음에, 십자가의 죽음에 계속 머무르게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 사망의 문을 여셔서 부활의 빗장을 여셔서 사망에서 부활로 인도하여 주셨다. 사망은 지금도 수많은 자들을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죽음의 빗장을 여셔서 저와 여러분을 부활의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사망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불안과 초조 가운데 살아요. 그런데 예수 부활을 믿는 자는 그 죽음에 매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죽음에 묶여 있을 수가 없게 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구약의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구약의 다윗을 이야기합니다. 이 다윗이 바로 예수의 부활을 증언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구약의 다윗의 고백이 예수 부활을 예언했다는 것을 여러분 설명합니다.
이런 놀라운 사건 아닙니까? 어떻게 다윗이 부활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 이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아멘. 다윗의 부활의 신앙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항상 내 앞에 계시다. 하나님은 산소와 같이 공기와 같이 내 앞에 항상 계시다. 그리고 내 오른편에 계시다. 오른편이란 영원히 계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항상 내 앞에 계시고 내 오른편에 계시기에 나는 요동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요동하지 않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은 내 앞에 계시고 내 오른편에 계시다. 그럴 때 인간은 요동치 않는 자가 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말합니까? 이십육 절에 내 마음이 기쁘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때 내 마음이 기쁘다. 여러분 마음이 기쁘십니까? 마음이 기쁘세요? 여러분 마음이 기쁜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내 혀도 즐거워합니다. 우리의 혀가 즐겁대요. 이 혀가 즐겁다는 말은 감사와 기도가 계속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혀에 감사와 기도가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뭐래? 육체의 희망이 거하리라. 내 육체의 희망이 거한다는 것은 나는 죽어서 천국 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 내 육체도 주님처럼 부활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여기 기록되어 있지 않네요. 이십칠 절 성경 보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다시 말해서 지옥에 가지 않는다. 우리는 천국에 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영혼의 깊은 불안은 모두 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불안인 거예요. 왜 인간이 불안하냐? 그 불안의 깊은 곳에 보면 그 불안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은 여러분 감추어질 수가 없는 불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을 때 보면 그 모습이 나타납니다. 내가 정말 부활의 주님과 함께 천국에 감이 믿어지는 자는 어떻게 죽어요? 환하게 죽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확신이 없고 지옥에 가는 자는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 가운데 누가 나를 잡으러 온다, 누가 나를 잡으러 온 거 아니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부활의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천국의 길을 인도자가 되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육체의 죽음을 통하여 다시 부활하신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만이 부활, 죽음 이후의 삶을 보여줄 수 있고 영원한 천국과 생명의 길을 인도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뭐라고 합니까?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습니다. 무슨 길이래요?
생명.
생명. 누가 보여주셨대요? 주님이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길이 보여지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길이 보여져야 살아나는 거예요. 이 길이 보여질 때 살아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길이 보여지지 않으면 인간은 영적으로 살았으나 죽은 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길을 보여주는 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오늘은 보여지는데 내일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보이는 것 같은데 내일은 보여지지 않아요. 월요일, 화요일 인심 써서 수요일까지 보여져요. 그런데 수요일 지나면 또 보여지지 않아서 내가 보는 내 길을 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성령 충만함 가운데 보여주신 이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이십팔 절 후반부에 뭐라 그래요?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뭐가 충만하대요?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기쁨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육신적인 기쁨, 또 하나는 영적인 기쁨. 육신적인 기쁨은 보여야 기뻐하는 거예요. 눈에 당장 보여야. 그러나 영적인 기쁨은 현실은 변한 것 없습니다. 현실은 변화도 없어요. 그러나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 바로 충만한 기쁨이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충만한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 생각하며 기도할 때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